제35편.
1830년 12월 뉴욕주 페이에트 또는 그 근처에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와 시드니 리그돈에게 주신 계시. 교회사 1권 128쪽에서 131쪽 참조. 이 당시 선지자는 거의 매일 성경 번역에 매달려 있었다. 번역은 일찍이 1830년 6월에 시작되었고 올리버 카우드리와 존 휘트머가 서기로 봉사했었다. 그들이 이제 다른 임무에 부름받았으므로 시드니 리그돈이 하나님의 지명으로 이 일에 선지자의 서기로 봉사하도록 부름받았다. 20절 참조. 이 계시의 기록에 대한 서문으로 선지자는 12월에 시드니 리그돈이 주께 묻기 위하여 오하이오에서 왔고 그와 함께 에드워드 파트리지가 왔다. 이 두 형제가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아니하여 이같이 주께서 말씀하셨다고 기록하였다. 교회사 1권 128쪽 참조.
1절에서 2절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방법. 3절에서 7절 시드니 리그돈은 침례를 베풀며 성신을 부여하도록 부르심을 받음. 8절에서 12절 표적과 기적은 신앙으로서 이루어짐. 13절에서 16절 주의 종들이 영의 권능으로서 열국을 타작할 것임. 17절에서 19절 조셉 스미스는 비밀의 열쇠를 지님. 20절에서 21절 택함을 받은 자는 주가 오시는 날을 견딜 것임. 22절에서 27절 이스라엘은 구원받을 것임.
주 너희 하나님, 곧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 되는 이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그의 진로는 하나의 영원한 원이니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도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니 세상의 죄를 위하여 참으로 내 이름을 믿을 모든 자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자라. 그리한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여 내가 아버지 안에서 하나인 것 같이, 곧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하나인 것 같이 참으로 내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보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나의 종 시드니에게 이르노니 나는 너와 네 행위를 보았느니라. 나는 네 기도를 들었고 더 큰 일을 위하여 너를 준비시켰느니라. 너는 복이 있나니 이는 네가 큰 일을 행할 것임이니라. 보라, 너는 참으로 요한과 같이 내 앞에 또 장차 올 엘리야 앞에 길을 예비하도록 보내심을 받았으나 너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너는 회개에 이르도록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그들은 성신을 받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이제 내가 네게 한 가지 계명을 주노니 너는 물로 침례를 베풀지니라. 그리하면 옛날의 사도들과 같이 안수함으로써 그들이 성신을 받게 되리라. 그리고 이렇게 되리니 이 땅에 곧 이방인 가운데 큰 일이 있으리라. 이는 그들의 어리석음과 그들의 가증함이 모든 백성의 눈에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임이니라. 무릇 나는 하나님이요 나의 팔이 짧아지지 아니하였은즉 내 이름을 믿는 자 모두에게 기적과 표적과 기이한 일을 보여주리라. 또 누구든지 신앙으로서 내 이름으로 그것을 구하는 자마다 그들은 악마를 내어 쫓을 것이요 그들은 병든 자를 고칠 것이매 그들은 앞 못 보는 자를 보게 할 것이요 듣지 못하는 자를 듣게 할 것이요 말 못하는 자를 말하게 할 것이요 저는 자를 걷게 하리라. 그리고 큰 일이 사람의 자녀들에게 나타나 보일 그때가 속히 임하느니라. 그러나 신앙이 없으면 바벨론에 임할 황폐 외에는 아무것도 나타나 보이지 아니하리니 바로 이 바벨론은 모든 나라로 하여금 그의 음행의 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하였느니라. 그리고 내가 이 세대에게 내보낸 내 복음의 충만함을 받을 준비가 된 자들 외에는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런즉 내가 세상에 약한 것들, 곧 무식하고 멸시받는 자들을 불러 나의 영의 권능으로 나라들을 타작하게 하나니 그들의 팔은 나의 팔이 될 것이요 내가 그들의 큰 방패와 그들의 작은 방패가 될 것이며 내가 그들의 허리를 동여주리니 그들은 나를 위하여 남자답게 싸울 것이요 그들의 원수는 그들의 발 아래 있을 것이요 또 내가 그들을 위하여 칼이 떨어지게 할 것이며 나의 진노의 불로써 내가 그들을 보전하리라. 그리고 가난한 자와 온유한 자는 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할 것이요 그들은 나의 오는 때를 바라고 기다리고 있으리니 이는 그때가 가까이 왔음이라. 또 그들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게 되리니 이는 실로 지금 이미 여름이 가까움이라. 또 나는 나의 종 조셉의 손으로 내 복음의 충만함을 내보냈고 그리고 연약한 중에 있는 그를 내가 축복하였느니라. 또 나는 인봉되어 온 것, 곧 세상의 기초가 놓이던 때부터 있었던 일과 이때로부터 내가 올 때까지 임할 일들에 대한 비밀의 열쇠를 그에게 주었나니 만일 그가 내 안에 거하면 그리하려니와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나는 그 대신에 다른 사람을 심으리라.
그런즉 그의 신앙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그를 지켜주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아시는 보혜사, 곧 성신에 의하여 주어지리라. 그리고 한 가지 명령을 내가 네게 주노니 너는 그를 위하여 기록할지니라. 그리하면 내 가슴 속에 있는 대로의 경전이 주어져 나의 택함 받은 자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리라. 무릇 그들은 내 음성을 들을 것이요 나를 보게 될 것이요 잠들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오는 그날을 견디리니 이는 내가 정결한 것 같이 그들이 정결하게 될 것임이니라. 그리고 이제 내가 네게 이르노니 그와 함께 머물라. 그리하면 그는 너와 함께 여행을 하리니 그를 버리지 말라. 그리하면 반드시 이 일들이 이루어지리라. 그리고 너희가 기록하지 아니하는 동안에는 보라, 예언할 것이 그에게 주어지리니 그리하면 너는 나의 복음을 전파하며 말씀이 그에게 주어지는 대로 거룩한 선지자들을 인용하여 그의 말을 입증할지니라. 너희가 지켜야 할 모든 계명과 성약을 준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 유익을 위하여 여러 하늘을 진동하게 하리니 사탄은 떨 것이요 시온은 산 위에서 기뻐하며 번성하리라. 그리고 이스라엘은 나의 정한 때에 구원을 받을 것이요 내가 준 열쇠로 인도되어 다시는 전혀 욕을 받지 아니하리라. 너는 마음을 들어 즐거워하라. 너희 구속이 가까이 다가오느니라. 적은 무리여 두려워 말라. 내가 올 때까지 왕국은 너희 것이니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참으로 그러하리라. 아멘.